2025년 8월 27일부터 3일간 서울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국제청소년센터에는 전국 각지에서 130여 명의 청소년이 모였습니다. 한국청소년 수련시설협회가 주최한 2025 전국청소년운영위원회 청소년대표자 워크숍이 열렸기 때문인데요. 여러분은 혹시 청소년운영위원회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청소년 수련관 아니면 문화의 집 같은 시설 중심의 마인드였다면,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친구들, 청운이 친구들은 그 운영을 어떻게 할지 이런 고민들을 하는 게 핵심이었는데, 이제는 청소년 센터라는 이름으로 청소년 수련관이 시설에서 벗어나서 지역이나 마을하고 함께 소통하고 뭔가를 만들어 나가는 게 핵심이 된 거죠. 그러면 청운이라고 하는 청소년 운영 시설의 주인공인 이 친구들도 똑같이 그냥 우리 시설 운영하는 게 다가 아니라 마을에 나가서 기후변화에 대한 같이 고민을 할 수도 있고 지역사회하고 소통하는 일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의 다양한 활동으로 이제 확장돼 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 워크숍을 통해 우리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질적 발전과 더불어 우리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고 격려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좋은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촬영을 맡은 저 역시 처음엔 낯선 이름이었습니다. 개회식과 축사가 이어진 뒤 올해 청소년운영위원회 우수사례 시상식이 진행되었고 최우수상인 여성가족부 장관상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청소년 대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우수사례를 나누는 시간은 청소년운영위원회를 잘 몰랐던 저 같은 사람들에게도 이 조직이 어떤 일을 하고 왜 필요한지를 알게 해주는 소중한 자리였습니다. 그럼 청소년운영위원회가 실제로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 직접 청소년의 이야기를 듣는 청소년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청소년 포럼을 기획할 때는 정말 많은 회의를 거쳐 주제를 선정했습니다. 포럼이 너무 딱딱해지지 않게 주제와 관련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전시하고 직접 유행하는 밈을 넣은 포스터를 제작하는 등 자유로운 분위기로 공간을 구성했습니다. 진행 방식도 일방향으로 발제를 듣는 것이 아니라 토의를 포함시켜 모두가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청소년의 이야기를 중심에 두는 포럼임에도 불구하고 어른 참여자분들도 깊이 공감하며 따뜻한 피드백을 주셨다는 점입니다. 이를 계기로 청소년과 어른이 함께 참여하고 소통하는 포럼을 열어보고 싶다는 의견도 오갔습니다.
입니다.
또한.
여기여기는 역량 강화 교육은 청소년이 직접 기획하고 교육하는 형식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실습과 토론 중심의 교육을 통해 더욱 효과적인 역량 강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위 사진은 2025년 3월 위원장단이 직접 기획하고 진행한 한글 파일과 미리캠퍼스 교육 자료입니다.
같이 장소가 협소해 많은 청소년들이 참여하지 못한 게 아쉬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의견을 반영하여 규모와 장소가 더 확대되어 더 많은 청소년이 참여할 수 있는 행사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또 작년에 진행되었던 센터장 간담회는 뭔가 딱딱하고 형식적인 분위기에서 진행되었는데요. 조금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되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올해는 이렇게 엽떡도 같이 먹으면서 좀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센터장 간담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제안한 의견이 실제로 반영되니까 변화로 이어져 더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올해에는 세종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투표용 쓰레기통인 발로빈을 제안하였습니다. 정책 제안 준비를 하며 사전조사는 물론이고 길거리를 돌아다니며 주민들과 인터뷰도 진행하고 세종시 번화가 지역인 동장님들과의 인터뷰를 진행하여 각 의견들을 수렴해 저희의 의견을 보충하여 하였고 정책 제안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먼저 청소년 관장제입니다. 앞서 소개했듯이 저는 수련관에서 청운위 위원장 겸 청소년 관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관장제는 2025년 새롭게 도입되었으며 연초 기관장 보고회를 통해 청운위에게 제안된 사항을 그린나래가 반영하여 시작된 사업입니다. 공약, 대회, 자문, 홍보 활동을 중심으로 청소년이 만들어가는 의왕시 청소년 수련관이라는 운영 목표를 가지고 저희 청운위가 주체적으로 움직이며 수련관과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목소리를 청소년 시설 운영에 반영하고 지역시설을 활성화하기 위해 직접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홍보하며 청소년 눈높이에 맞춘 정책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쌓인 성과들이 모여 청소년이 주체가 되는 참여 민주주의가 실현되고 있다는 사실이 촬영하는 내내 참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민주주의의 역사가 그러했듯이 권리를 지키기 위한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활동에도 어려움은 많습니다. 대표자들은 분임 토론을 통해서 운영위 활동에서 부딪히는 문제들과 해결 방안을 함께 고민했는데요. 특히 조직 구성, 민주적인 의견 수렴, 참여 확대라는 주제에서 진지한 고민이 이어졌습니다. 물론 한 번의 토론으로 명확한 답이 나오긴 어렵겠죠. 하지만 쉽게 절망하기보다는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응원하며 함께라면 조금씩 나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보여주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컨셉을 정해서 간담회를 진행을 해요. 그래가지고 컨셉을 직접 정하기 때문에 간담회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저희가 직접 기획하고.
있는 청운이라는 거는 제가 어제 오늘 느낀 건데 생각보다 활동도 정말 많고 정말 해낸 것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 경주 청운이는 거의 살짝 신생아 느낌이에요.
대신 신규가 5명이다 보니까.
회의 참석률이 많이 낮아요.
기획 같은 경우에도 이런 거 이런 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싶어요 라고 말은 많이 하는데 막상 제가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주도하려면 아무도 대답을 안 하는.
막 기획에서 홍보하고 있고 막 기획 홍보가 갑자기 모니터링으로 가고 막 그러거든요.
둘이 계속 싸우니까 제가 그 사이에서 계속 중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이쪽 프로젝트도 도와줘야 되고 이쪽 프로젝트도 도와줘야 되는데 한쪽을 도와줘 한쪽에서 화내고 한쪽을 도와줘 한쪽에서 화내는 일이 작년에 있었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업도 그냥 나누지 말고 다 같이 하자.
자, 분임 토론은 단순히 고충을 나누는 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청소년위원이라는 사명에 충실하게 실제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정책 제안들이 이어졌고 그 과정 역시 민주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사회 나와가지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교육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조그마한 학교는 위클래스가 없으니까 위클래스를 법적으로 만들어진다면 그 학생, 그 심리적으로 힘든 학생들이 언제든지 올 수 있게 개방해주고.
중학교 1학년 때 자유학기제를 했었는데 이걸 중학생이 아니라 고등학생 때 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학교를 다니지 않고 독학을 하는 학생들은 자격증 따기도 어렵고 그런 지원금도 못 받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자격증 취득 지원금이 범위가 좀 더 확대되었으면.
학교에 적응을 하지 못하셔가지고 이제 학원 거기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공부를 하는 곳인데 거기가 시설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리고 또 지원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공부하기 싫거나 그래서 학교를 나간 친구들인데 정부 지원 프로그램 만든다고 해서 그게 잘 활용될까?
여러 가지 이유로 나간 친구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로지 공부를 하기 싫어서 공부를 할 수 없는 상태여서 못 나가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내가 이미 꿈을 찾은 상태에서 학교를 나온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뭐 몸이 아파가지고 나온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이어주는 약간 그 겨울방학에 고등학교 멘토분들이 중학생들한테 학교 소개나 약간 좀 말했듯이 직업 그 체험? 이런 걸 하는 시간도 그거랑 또 대학생분들이 고등학생한테 이런 체험을 시켜주는 프로그램을 봤어서 좀 중고, 고대 연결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
특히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한 정책까지 세심하게 챙기는 마음들이 제겐 인상적이었어요. 또 이번 워크숍에서는 청소년의 관점에서 청소년을 위한 정책 제안 및 공유에 그치지 않고 청소년 유관기관을 직접 찾아가는 현장 간담회도 진행됐습니다. 여성가족부, 국회, 한국청소년복지시설협회, 전국지역아동센터협의회 등 다양한 기관을 나누어 방문했는데요. 저는 여성가족부를 방문하는 조를 동행 취재했습니다. 청소년 정책과 관련된 일을 꿈꾸는 친구들이 많아서인지 지하철을 타고 광화문 정부청사로 향하는 표정에서 기대감이 가득 느껴졌습니다.
간담회는 청소년 정책과 과장님의 인사말로 시작됐고 정책 방향과 예산 문제까지 다양한 질문과 답변이 오가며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자, 짧은 시간이었지만 청소년 대표자들은 각자의 활동을 돌아보고 성과와 과제를 공유하며 운영위원회의 역할과 의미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활동이 더욱 멋지게 이어지고 청소년 시설과 지역사회에서 청소년들을 위한 다양한 실험과 시도가 활발히 펼쳐지길 기대해봅니다.